삼백팔십사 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찬송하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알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아멘. 오늘 주님 주신 말씀은 이사야서 오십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삼십이 면에 있는 이사야서 오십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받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어, 마음에 위로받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음, 선지자 이사야는 하나님의 영의 감동을 받아서 앞으로 올 많은 일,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을 성경에 어, 기록하였습니다. 이것은 사람이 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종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성경에 미리 말씀하신 것입니다. 음, 이 말씀을 보면은 특별히 어, 오실 메시아의 모습이 어떠한지, 어, 하나님의 모습이 어떠하실지에 대해서 잘 나타나 있는 부분입니다. 제가 최근에 유튜브에 복음을 전하는 어떤 외국인 목사님의 그런 이스라엘에 직접 가서 예수님에 대해서 전하는 그런 다큐멘터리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유대인들, 어, 지금 유대인들에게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데 그들이 읽는 성경에는 이 이사야서 오십삼 장이 없답니다.
이것을 빼놓고 그들에게 이제 복음을 전하면서 어, 이 성경 구절 읽어본 적이 있냐 하면서 이제 이것이 누, 그, 이 문맥을 얘기해주면서 이 절을 읽어주면서 이것이 누구를 상징하는 것 같냐. 그럼 유대인들이 듣다가 어, 선지자 중에 어, 예슈아를 얘기하는 것 같다. 이런 얘기합니다. 이게 사실은 오십삼 장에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 있는 내용이다. 너희들 경전에는 이것이 빠져, 빠져 어, 있지 않습니까? 하면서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이제 그 유대인들을 전도하려고 어떤 목사님이 그렇게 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어, 일 절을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아멘. 이 말씀 보시면 말씀합니다. 우리가 전한 것, 하나님의 종 선지자들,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전한 많은 그런 복음의 소식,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믿었습니다. 저는 이 말씀 보면서 참 좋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내가 믿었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여호와의 팔이라 하면 권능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권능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라고 하며 누가 믿었느냐를 강조하고 있고, 또 그 팔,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래서 믿을 성도가 누구이며 또 그 믿는 대상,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가 누구인가 라고 이 서두의 이야기를 이사야 선지자는 던지고 있습니다. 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아멘. 저는 이 절의 말씀 중에서 어, 연한 순 같다라는 부분에, 그리고 마른 뿌리 같은 모양에 주목하여 보았습니다. 어, 이 절 시작부를 보시면 그는, 그러니까 이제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연한 순 같다. 그리고 어, 땅에서 나온 마른 뿌리 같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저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어, 그곳이 메시아의 모습이 내적으로 이 모습, 내적인 모습과 또 외적인 모습을 잘 표현했다고 어, 생각했습니다. 심적으로는 연한 순 같았던 주님의 모습, 어, 어린아이 같으시고 또 깨끗하시고 아무런 대적할 그 연한 순을 짓밟는다고 해도 그것은 대항하지 않으시고, 어, 누가 학대한다고 해도 그냥 묵묵히 인내하시는 그 어린 양의 모습, 도살장으로 가는 어린 양의 모습과 같이 그 땅에서 갓 나온 연한 순 같으시다 이야기하시면, 또 이 땅에서 나온 뿌리 같으셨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땅에서 나온 뿌리. 뿌리는 원래 땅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뿌리는 땅에 있는 수분을 공급받고 영양분을 공급받아서 나무를 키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촉촉히 잘 묻혀져 있어야 하고, 그래야 자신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어, 식물을 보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 땅에서 나온 뿌리, 어, 있어야 할 곳에 있지 않은 우리 주님, 음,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있어야 할 곳에 어, 있지 않으신 것처럼, 음, 또한 그 고운 모양이 없고 풍채가 없으신 그 주님. 음, 전 예전에 예수님을 믿지 않을 때는 예수님이 되게 잘생기시고 이런 모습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성경 본문을 읽다 보니까 아, 그는 흠모할 것이 없었다라고 이야기한 것처럼 아름다운 모습은, 외적인 아름다운 모습은 아니셨습니다. 네, 오 절 함께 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제가 예전에 군 생활을 할 때 저는 이제 군대 가서 예수님 믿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종교 행사 간다고 해서 교회 가서 예수님이 십자가 지신 영화를 시청하고 이제 먹을 거 받아보는 <laughs> 그런 구조였습니다. 근데 한번 이제 가서 어, 그 영화를 보게 되었는데 제가 한번 심하게 감기가 들려 있었습니다. 그날 그 군생하면서 이제 환경적으로 깨끗하지 않고 이제 그런 비위생적인 삶과 이제 피곤한 육신을 갖고 이제 훈련을 받다 보니까 감기가 한번 심하게 들었었습니다. 근데 교회에 가서 예수님 십자가 지신 영화를 봤는데 나오면서 펑펑 울었습니다. 어, 왜 이렇게 갑자기 가슴이 막 미어지는지 그냥 이론적인 생, 그 이성적인 생각으로는 그냥 저 사람 불쌍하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어, 저 사람 잘못한 게 없는데 왜 저렇게 사람들이 괴롭히고 저렇게 죽, 죽게 내버려두지? 그냥 이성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예수님 안 믿을 때는.
근데 그 영화를 보고 나서 가슴이 그렇게 아픈 겁니다, 이상하게. 그래서 교회에서 나와서 이제 막사로 복귀하려고 이제 군인들이 이렇게 무리에 이제 서서 이제 행군, 그 뭐야, 도보 맞춰서 걸으려고 딱 기다리고 있는데 막사까지 걸어가면서 계속 울었습니다. 펑펑 막 소리 내면서 막 으 이렇게 <laughs> 울었습니다. 창피한 것도 없었습니다. 어, 주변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간격으로 많이 가까이 서 있었는데 왜 울, 왜 울지? 이랬을 겁니다, 아마. 근데 그 영화를 보고 나서 너무 이렇게 감동이 됐는지 가면서 한참을 계속 울었습니다. 그런데 울고 나서 감기가 싹 나은 겁니다. 그거 보고 나서 오, 이상하다. 분명히 감기 너무 심하게 들려가지고 이렇게 힘들어 했었는데 울고 나니까 아, 울어가지고 감기가 나았나? 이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저는 그게 작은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오늘 말씀 보면은 오 절에 아주 핵심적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내적으로도 상함을 받으셨고 외적인 육체로도 찔림을 받으셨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처음에 이거 네 가지로 나눠서 보시면 좋겠는데 어, 오 절 보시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허물, 어, 영어 성경을 보면 어, 그런 범죄라고 나옵니다. 범죄. 저희가 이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 큰 죄가, 원죄라고 하는 큰 죄가 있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보통 살아가면서 짓는 죄들, 뭐 간음하거나 뭐 도둑질하거나 또 누구 친구를 욕하거나 하는 그런 아주 자, 어, 사소한 일상 범죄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큰 범죄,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 그리고 아주 작은 일상의 범죄들, 어, 그런 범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 범죄라고 하는 부분, 저희가 일상 가운데 짓는 이 허물들, 어, 허물 같은 것들, 살면서 매일 생기는 이 허물 같은 것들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보시면은 그가 찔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어, 레위기에 나오는 그 번제단에 있는, 번제단에 보면 뿔이 있지 않습니까? 사각 모퉁이에 모퉁이에 뿔이 하나씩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번제단 뿔에 피를 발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것처럼 예수님의 손이 관통된 그 부분, 그래서 그 아주 뿔과 같은 그 못이 예수님의 손을 관통하여 지나갔고, 또 군인들이 그 옆구리를 찔러서 찔렀습니다. 그런 것처럼 예수님의 살이 찢겨, 찢, 찢으셨을 때, 못이 그 육체를 관통하셨을 때 피를 흘리셨습니다. 이런 것처럼 예수님은 육신적으로도 학대 그리고 그 핍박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음에 이제 아, 육신의 질병이 왔을 때 이거 떠올립니다. 예수님, 나 대신에 찔리셨습니다. 그 죄 없으신 예수님이 나 아픈 거, 나 범죄한 거 때문에 찔리셨습니다. 라고 선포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절 보시겠습니다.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아멘. 또한 예수님은 상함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이 겪으셨던 그 사람들로부터의 내적인 멸시. 예수님은 육신적으로도 못에 박히시고 이렇게 채찍에 맞으시는 그 학대를 받으셨지만 또 사람들한테 버림을 받는, 사람들이 고개를 저으는, 예, 이렇게 멸시하고 무시하고 또 외면당하는 그런 내적인 상함도 받으셨습니다. 사람이 무시를 당하는 것은 참기 힘든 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묵묵히 그저 자신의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또한 마음에 아픔이 올 때, 또 어떤 그런 사람의 그런 괴롭힘 그런 것이 마음에 생기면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나, 나, 나 때문에 상함 받으셨습니다. 이야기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육신의 그 핍박과 내적인 핍박을 주님 받으셨는데 어, 세 번째, 네 번째도 비슷한 말씀입니다. 그가 징계를 받아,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어, 이 징계람은 하나님의 징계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음, 그 사람의 모든 죄악을 어, 예수 그리스도께 담당시킨 그 사건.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린다. 하나님의 심판이 원래 우리한테 와야 됩니다. 잘못했으니까요. 그런데 예수님이 대신 징계를 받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징계. 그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예수님이 실제적인 고통, 사람들에게 그 받는 그 육신적인 고통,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육신이 약할 것을 아시고 또한 마음에 병들 것을 아시고 친히 못에 찔리시고 채찍에 맞으시고 또한 사람들한테 멸시받고 하나님한테 징계 받으셨습니다. 주님은 외적인 육체적인 고통도 짊어지셨고 우리의 내적인 고통도 짊어지셨습니다. 마음이 어렵고 또한 육신의 질병이 들었을 때 어, 예수님이 나 때문에 십자가에 박히시지 않았습니까? 예수님 나 때문에, 내 죄 때문에 내가 주님을 십자가에 매달았고 주님이 나 때문에 찔렸고 주님이 나 때문에 마음 상하셨습니다. 기도하는 어, 위로받는 성도 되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참 고맙고 미안하고 또한 감사합니다. 아, 주님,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면서 버려둠을 당하지 아니하고 주님 죄악으로부터 버려둠을 당하지 아니하고 사람들의 멸시로부터 버려둠을 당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겪는 모든 고난과 육신의 질병 가운데 버려둠을 당하지 아니하고 예수님, 내가 주님을 십자가에 매달았고 주님 나 때문에 못에 찔렸고 창에 옆구리 찔렸고 주님 하나님께 징계를 받았습니다. 내가 받아야 할 징계 주님이 대신 받으셨습니다. 너무도 미안하고 또한 어쩔 수 없는 고마움을 표현합니다. 주님, 오늘 이 시간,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늘 마음의 위로되어 주시고 우리를 피 흘리기까지 사랑하신 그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온전히 스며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